사도행전 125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3장 13절부터 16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바울을 비롯한 전도자들이 밤빌리아에 속한 도시 버가에 이르렀고 거기서 마가 요한은 일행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물론 나중에 이 일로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는 일이 발생하죠. 그리고 다시 버가를 거쳐 비시디아 안디옥에 당도했는데 비시디아 안디옥은 수리아의 안디옥과 같은 곳이 아니고 다른 지명입니다. 거기서도 바울을 비롯한 복음 전도자들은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 안식일을 지켰고 회당장들이 그들에게 발언할 기회를 주는 바람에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습니다. 거기서 발언한 내용이 16절부터 41절까지 길게 이어지죠. 자, 우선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내용으로 복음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조상을 택하신 하나님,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던 조상을 인도하신 하나님, 광야 40년간 불순종의 작태를 참으신 하나님에 관해 설교한 뒤 그들의 조상을 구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보낸 여러 사람들을 열거합니다. 사사들과 그들을 대표하는 선지자 사무엘, 백성의 요구에 따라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고 뒤이어 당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던 다윗 왕을 주셨으며 마침내 그의 후손이자 세상의 구주로 세우신 예수를 소개하기에 이릅니다. 또한 예수의 길을 준비하고자 회개의 세례를 베푼 세례 요한에 관해서도 언급하죠. 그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자 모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했던 그분의 종임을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피력합니다. 무엇보다 바울은 이 예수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의 말씀임을 지적하죠. 앞서 언급했던 인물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사무엘, 사울, 다윗, 그리고 세례 요한까지 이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위기에 봉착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당신 앞에 바로 서게끔 이끄는 역할을 담당했던 사람들이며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계시할 때마다 항상 그들을 통해 나타내셨습니다. 이처럼 백성의 구원과 인도와 교정과 또한 당신의 뜻의 계시를 위하여 세워진 사람들이었죠. 만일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거기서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백성의 인도와 구원과 교정과 계시를 완성하신 구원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사실을 논증합니다. 이 내용이 16절부터 26절까지 이어지고 바울의 설교 전반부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조상을 구원하시려고 사무엘과 사울과 다윗을 보내셨던 것처럼 유대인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바울의 설교 후반부는 예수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인 이유에 관한 설명으로 가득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이 혹시 골치 아프게 들리십니까? 혹은 뭐 이런 것까지 알아야 합니까? 하며 투덜대고 계십니까? 미안하지만 믿음은 모르는 것에 대한 맹목적 충성이 아닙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얘기했던 로마서 10장 17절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의 말씀, 더 나아가 성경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을 얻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을 진작시킬 수 있다는 뜻이죠. 또한 들음이란 그저 소리를 듣는 행위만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들려오는 그 말씀의 내용을 이해한다는 뜻이죠. 무턱대고 믿으면 믿어집니까? 신앙이 사람의 이해로 다 설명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식과 이해가 결여된 신앙도 결국은 기독교 신앙과 거리가 멉니다.